어떻게 어떻게?
우주 가고 험버비를 간다고? 그것도 뭐 나쁜 빌드는 아닙니다. 근데 그것도 좋은 빌드예요.
이건 하니까 괜찮은데?
그 순간 안에서 그냥 좋은 판단 이런 게 더 중요한 거지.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 잡는다. 놓칠 거라 생각한 거야?
다행히 하나 데려갔는데? 음.
됐습니다.
나에서 컷 한번 잡고 나면 파이가 된 기분이야.
누군가가
같은 느낌이네.
나쁜 판단은 아니에요.
가보.
천천히 양궁장 시작하자는 건데 우리가 일 킬을 먹기도 해가지고.
지정되었습니다.
좀 날려주지? 조금 알겠어? 영화에서 주유소가 나온다면 녹 완전 날려주지 생각한 거야?
아이,
불같은 눈이 다 보여요.
이 안 돼.
괜찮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뭐 필요하다는 건 아니고.
이제 떠나긴.
아플 거야.
움직이지 마.
와, 진짜 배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완전 날려주지? 날아가 버려! 반하게 하지 마. 아플 거야. 해볼까? 뻔해. 간다. 반하게 하지 마. 느려.
마음에 들어?
적당히 좀 해. 그냥 한번 쳤을 뿐인데.
이거 씨, 이게 극딜리키지.
현실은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이런 게 없어 탱니키는. 아, 짜릿하네.
부서지지 않게. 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 이런 섬에서 뭘 만들 게 있었을까?
이게 먹을 수 있겠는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필요한 일이었을까?
어, 더 세다잉.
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 좀 해!
인력 할까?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구나. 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 아니, 이렇게 신난 거 아니야. 착각하지 마. 어? 가려고.
시작하무비.
어?
날아가 버려! 어이? 꺼내. 아플 거야. 아플 거야. 싸움은 자신 있었어. 그렇지만 이런 싸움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이게 극딜이지.
움직이지 않는
에키온이 당황했죠, 아파서. 아프지, 이 자식아. 아, 극딜이야.
이런 섬에서
지금부터는 페르소나를 바로 하는 것보다 시야를 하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새 금지 구역
라면 스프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아플 거야. 내 전력다!
제 연주가 들리나요?
미안. 빠지면 도와줄 거야? 빠지면 도와줄 거야? 받아보라고. 각오해. 날아가 버려!
결국 어떻게 이번엔 가요.
반한다. 이건 진짜다!
어려운
바보야?
움직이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싸운다, 싸운다.
휴식도 타이밍이 중요고.
아, 더 좋아해 줄 거죠?
어디 갔어, 우리 팀? 어, 아니, 아니.
거야? 마음에 들어?
더 이상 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볼까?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제 좀 알겠어? 각오해. 완전 날려주지. 시원하게 해줄게. 이건 진짜다!
생존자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프로라면 자기 몸은 스스로 관리할 줄 알아야 해.
와.
받아보라고.
생존자가 사
좋았다.
폭발하는 주유소를 뒤로 두고 유유히 걷는 주인공.
음, 가자, 가자, 가자.
멋지지 않아? 자신 있다. 평화를 담아 멍하니 있지 마!
각오해.
이건 여기
느려. 내 전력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타임아웃이야?
설마 이것도 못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알았어.
역시 딜리키가 쫄깃합니다, 여러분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쫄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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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쫄깃! 더블 해? 나가?